안녕하세요. 젤리핏 에듀케이터 소운입니다. 오늘 영상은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입니다. 여름은 생각만 해도 활기차고 화려한 계절입니다. 그러다 보니 컬러 속눈썹을 찾으시는 고객들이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인 컬러 속눈썹과는 다른 화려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컬러 속눈썹에 대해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인 공식만 알고 계신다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제가 오늘 공식만 찝어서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을 배우기 전에 어떤 제품을 사용할 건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이렇게 빈티지 핑크와 빈티지 블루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0.07, 0.15, 0.07, 0.15 컬러가 조금씩 다릅니다. 눈에 보이시다시피 0.07은 가늘어서 색상이 튀지 않기 때문에 원색 그대로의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0.15는 조금 더 굵기 때문에 튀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속눈썹의 아래쪽이 블랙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습니다. 굵기는 고객님의 선택에 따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은 연갈색, 갈색, 연핑크 또는 하늘색, 핑크 또는 블루 이렇게 총 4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케이스 안에 4가지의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다 빈티지 핑크, 빈티지 블루 모두 다 9mm에서 11mm mix로 들어가 있고요. 10mm에서 13mm mix로 길이별로 다 mix되어 있습니다. 제품이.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은 포인트로 몇 가닥을 넣는 방식부터 여러 가지 컬러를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시키는 방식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래쉬쉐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 방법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탄은 전체적으로 연갈색과 갈색을 배치한 후에 눈 꼬리 부분에 3분의 1의 정도의 컬러 속눈썹으로 포인트를 주는 디자인이고요. 2탄은 전체적으로 연갈색과 갈색을 배치한 후 길이의 전체 길이의 2분의 1을 눈꼬리 부분에 컬러 속눈썹으로 포인트를 주는 디자인입니다. 3탄은 전체적으로 연갈색과 갈색, 연핑크 또는 하늘색, 핑크 또는 블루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앞부분부터 끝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섞어서 붙이는 디자인이고요. 4탄은 연갈색, 갈색, 핑크, 연핑크, 하늘색, 블루 이렇게 총 6가지의 컬러를 전체적으로 섞어서 붙이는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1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래쉬 섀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 전에 손 소독을 먼저 하고 갈까요? 이렇게 한 펌프만 꾹 짜서 전체적으로 도포해 주시면 건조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소독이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 손바닥, 손등, 손가락 사이사이, 손끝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시고요. 먼저 아래 속눈썹을 surgical 테이프 하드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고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이프를 2cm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시고요. 속눈썹 아랫부분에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유분기와 먼지, 화장품 잔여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전처리제를 면봉에 적셔서 닦아주세요. 자, 한번 적셔 볼게요. 한 펌프만 꾹 짜서 적셔주세요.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에서 위로 한 번씩 닦아주시고 사용하신 면봉 반대쪽으로 돌려서 위에서 아래로 한 번씩 닦아주세요. 그리고 모근 사이사이를 닦아주듯이 닦아주시고요. 유분기가 많으신 분들은 유분의 정도에 따라서 1회에서 3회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surgical 테이프 소프트로 눈꺼풀을 들어 올려서 고정시켜 주세요. 실제로는 조금 더 지금보다 길게 잘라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굉장히 테이프가 얇고 부드럽습니다. 지금은 사람의 눈이 아니라서 조금 요 정도? 요거보다 조금만 더 길게 고정시켜 주셔도 되세요. 속눈썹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글루 플레이트를 위에 깔고 그 위에 글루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글루는 눕힌 상태로 흔들어 주시면 안 되고요. 글루는 눕히지 말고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고 글루를 세워서 짠 다음엔 글루 안에 있는 잔여물까지 꾹 짜서 글루의 입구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뚜껑을 닫으신 후에 이렇게 알루미늄 팩에 넣은 후에 공기를 쭉 빼고 닫아주시고 직사광선이 없는 서늘한 곳에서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제 익스텐션에 들어가 볼까요? 저는 먼저 갈색을 간격을 맞춰서 전체적으로 익스텐션 해 보겠습니다. 자, 갈색 컬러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갈색 속눈썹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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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사이에 연갈색 컬러를 이용해서 익스텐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갈색 컬러가 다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컬러 속눈썹이 들어갈 건데요. 핑크 또는 블루를 선택하셔서 0.07 또는 0.15를 사용하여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핑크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핑크가 이렇게 보이시죠? 07을 사용할 거고요. 눈꼬리 부분은 약간 비워두고 3분의 1 정도를 붙인 속눈썹 사이에 연핑크를 넣어 보겠습니다. 연핑크를 넣어 볼게요. 자, 여기까지 연핑크가 끝났습니다. 분위기가 자연스러우면서도 사랑스러워지고 있네요. 자, 이제는 마지막 컬러 진핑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속눈썹 가모에 붙인 가모 사이 정중앙, 붙인 가모 사이 정중앙, 붙인 가모 사이 정중앙 균일하게 붙여주셔야지만 속눈썹 익스텐션을 하셨을 때 예쁘게 보이실 수 있습니다. 핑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핑크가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지금 현재 연갈색, 갈색, 연핑크, 핑크까지가 끝났는데요. 현재는 지금 한 반 정도 끝난 거고요. 핑크와 연핑크가 들어간 자리를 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연핑크, 핑크가 들어간 상태예요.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는 연갈색하고 갈색으로 채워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래쉬 섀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 1편 3분의 1만 포인트를 주는 1탄이 끝났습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저는 래쉬 섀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 2편 2분의 1 정도의 양의 포인트를 주는 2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래쉬 섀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으로 여름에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컬러 속눈썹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4가지 디자인 중 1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도 래쉬 섀도우 컬러 속눈썹 익스텐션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젤리핏 에듀케이터 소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